분사란 동사로부터 두 가지 형태 ing, ed로 만들어진 준동사로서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형용사 역할을 한다. 형용사 그러니까 명사를 수식한다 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요. 자, 형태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현재 분사는 동사에 ing를 붙인 것이고 과거 분사는 동사에 ed를 붙인 겁니다. 물론 규칙 동사일 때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이 의미입니다. 의미예요. 의미가 중요한 겁니다. ing는 진행, 능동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고 피피는 수동 완료의 의미를 갖는다 그랬습니다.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왜요? 자, 수동 어떻게 씁니까? 비동사 다음에 피피를 씁니다. 완료는 뭐 씁니까? have 다음에 피피를 씁니다. 그래요. 여기 지금 뭡니까? 공통적으로 다 피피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ing 한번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예요. 비동사 다음에 ing가 나오면 이거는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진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뭐하고? 그렇죠. 진행하고 완료 서로 반대의 관계 있고 수동하고 능동 반대의 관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 둘 중에 ing, 피피 중에 하나를 골라라는 문법 문제가 매년 출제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정리합니다. 현재 분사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능동과 진행. 과거 분사는요? 수동과 완료. 정리됐습니까? 그래서 우리말로 해석이 되면은 ing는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피피는요, 뭐뭐 된, 뭐뭐 되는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정리됐어요? 가장 중요한 겁니다.